위라의 말을. 잘인과 예. 예. 생전의 인연은 좀 어떻게 되시는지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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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좀. 선임님, 고인에 대해서 좀한 말씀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 안녕. 제안 자주. 세요 예, 저도 마음이 상당히 아픕니다. 오랫동안 고생을 하셨는데 이제는 아무쪼록 어디 명년을 잘 하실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고인 유족분들께 특별히 전하실 말씀이 있으실까요? 뭐 미래의 말을 전했습니다. 고인과 예. 생전의 예. 인연은 좀 어떻게 되시는지. 네, 고맙습니다.